아, 영능 토템은 네 개 이상 못 뽑아요. 네 개 이상 뽑으려면 트루아트 쓰면 돼요.
스랄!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둠해머를 위하여.
네, 캠 다시 키기로 했어요. 어차피 뭐 얼굴 팔릴 대로 팔렸는데 이제 와서 가려봐야 <laughs> 그것도 웃기고. 음. 캠이랑 크로마키 저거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식빵님의 똑똑함은 선천적인 요소가 더 큰 거 같으세요?
음,
후천적인 요소가 더 큰 거 같으세요?
난해한 질문이네요. 둘 다가 아닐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힘겨운 겨울맞이 축제로군.
아이, 나갈 거 없다. 큰일 났다. 망했다. 일일! 아하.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노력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재능의 일부야. 그 노력을 하면 된다라는 거는 누구나 알아. 근데 그 노력을 하는 것 자체가 은근히 쉽지 않은 일이거든. 의지력의 문제인데 그 어떤 의지력도 스스로 셀프 동기부여하는 거, 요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어, 타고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내가 그거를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은 누구야 저기 어, 루시아님을 보면서 야, 저 사람은 어, 재능과 <laughs> 노력하는 그걸 타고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선천적인 재능과 후천적인 노력하는 것까지 어, 아주 그냥 어, 그, 그분은 방송이 아니라 뭘 해도 어, 뭐 하나는 큰일 했을 것 같은. 네.
가제짠 일보는 특정을 주지 않지.
저거는 그냥 사술 써버리자. 아니다, 비치골, 비치번개 쓰자. 이거 뭐, 어, 과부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예, 써버리고 이, 삼짜리를 잡아버리면은 약간 난감할래나? 음, 이, 삼이 이거 잡으면 기분 나쁘거든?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바꿔버리는 것도 기분 나빠. 필드 조금만 정리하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꾸 다른 피디분 얘기해서 죄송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루시아님을 나이를 떠나서 굉장히 리스펙해요. 어, 진짜 어, 스물 그분이 스물두 살 때 내가 이제 그분을 처음 바- 봤는데 그때 나는 깜짝 놀랐어. 내가 스물두 살 때는 저 정도의 그 멘탈이 있었나? 어, 멘탈이 어마어마해 진짜. 음, 멘탈이 어마어마하고 그 하스스톤을 이제 시작했는데 진짜 내가 첫날 하스스톤 하는 거 보고 진짜 내가 어? 항암제 탈탈 털어 넣으면서 아 나는 등급전 하지도 않는데 내가 어? 그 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막 내가 가르쳐 줬잖아. 사실 나는 등급전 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엎드려 아니네? 안가품이니? 아예 바꾸자. 안가품이면. 어어 참외는 생각 못했다. 어 참외는 생각 못했다. 아무튼 그 진짜 내가 어, 어 첫날은 진짜 답답했거든? 지금도 그래. 그 친구가 어떤 게임을 하던 첫날은 되게 답답하거든. 근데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엉덩이가 진짜 무거워. 와, 그 막 열 시간씩 한 게임을 막 하는데 와, 저 쟤는 화장실도 안 가나? 뭐 열 시간씩 앉아가지고 하는데 와, 그 진짜 근성이 장난 아니더라고. 그래가지고 하스스톤도 왜 시작하자마자 두 달 만에 결국 전설 달았잖아. 승률이 오십일 퍼센트, 아니 승률이 오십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만 돼도 전설을 달 수는 있어, 누구나. 근데 못 다는 사람이 대부분이야. 왜? 그때까지 버티지를 못하거든. 그거를 보고 나는 진짜 어, 어, 정말 놀랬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이제 육십 초 할 때도 그랬고 다크소울 할 때도 그렇고 정말 어, 근성 하나는 진짜 끝내주는 <laughs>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도 그 만화책이나 뭐 이런 것 보면은 주인공이 처음에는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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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성장하면서 이렇게 막 은근히 내가 대리 만족을 느끼잖아. 와, 저랬던 주인공이 이렇게 성장했나? 뭐 이러면서 약간 그런 재미가 있어. 그 친구 방송.
정보 승률이 사십오 퍼센트 여도 이십만 판만 하면 전설 갈 수 있.
그런가요? <laughs> 알타님 꿀팁 고마워요.
이거랑 파지직 쓰자 그냥. 파지직 안 써도 되나? 잠깐만. 파지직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랑 토템을 부를까? 발견을 나중에 하고. 어, 파지직 무조건 무조건이야. 왜 이렇게 하냐면은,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이거를 이걸로 깨고 싶어.
소용이 있는 건가?
그러면은 필드에 지금 데미지가 없어 보이지만 이게 나가면 삼, 육, 팔. 사실 필드 팔 데미지거든 이거? 저거는 좀 빡센 거 나왔네. 괜찮아. 삼, 육, 팔 이거 다 꼬라박으면 잡을 수 있고, 남는 코스트가 발견 하나 하면 되겠다. 아니면은 어, 토템을 좀 더 부르는 것도 괜찮겠다.
피로 맺어진 서약. 잠깐.
여기서 도발 토템 나오면 베스트거든. 뭐 안 나와도 돼. 어. 이렇게 해서 나이사각을 피하고, 왜냐면 이제 불토가 있을 때는 어, 토템을 이제 좀 늘려주는 게 되게 이득 보는 교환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의 비밀을
와우, 저렇게 잡냐? 대박인데. 어, 저, 저 창시합 지면은 나 끝장난다. 아, 망했다리. 망했다. 망했다리. 야, 이젠 정말 연꽃뿐이야. 이거 의미 없어. 얘한테 버프 걸어봐. 얘한테 개죽음 당하는 거고. 진짜 의미 없다. 이거밖에 없어.
만물의 균형은
불토? 불토로 이걸로 깨고, 아, 안되네. 깨고 깨고, 아, 불토 애매하다. 천벌은 파괴공작? 천벌. 천벌은 이 데미지로 넣고 두 마리 받고, 아이씨, 천벌도 애매하네.
음, 어떻게 할까?
불토 천벌 둘 다 애매해. 불토 같은 경우에는 세 마리를 다 박으면 되고요. 어, 아니다. 이거 두 마리 받고 얘가 사네. 근데 죽고, 파괴공작. 파괴공작도 나쁘지는 않아. 근데 어, 파괴공작으로 저걸 잡을 수 있을까 과연? 천벌로 드로우를 보자.
어떨까? 아니 없네.
드로우를 한번 보자 일단. 그리고 얘 때려, 때려 박아. 어쩔 수 없어. 때려 박아, 때려 박아. 그 다음에 이거 나가자. 어차피 불토가 나가도 이, 이거한테 이제 의미 없이 죽는 건 똑같기 때문에, 어, 아, 보승고로 너무 재미 보시는데. 자, 갈래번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갈래번개도 별론가? 보박당으로 범폭! 가동중 나가야 되는데 에, 각이 좀 애매하다. 아, 차라리 그러면 이거랑
고대 저주가.
지금은 개체수를 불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랑 이것까지 가동중 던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개체수를 불립시다. 아, 파괴공작으로 도박하자고. 나는 원래 좀 안정적으로 선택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자, 교환은 다 돼요. 이사로 삼이 잡고 삼일과 일일로 이거 잡고 삼삼으로 이삼 잡으면은 이거 한 마리 살고 교환은 다 되거든. 이거 내는 게 나았을래나 그러면? 이 교환은 좀 불리하다 생각해보니까. <laughs> 약간 내가 좀, 어, 불리한 교환각을 줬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야, 보박당으로 범폭 뽑으면 돼. 불정, 불정이나 보박당으로 범폭. 갈래번개도 나쁘지 않고. 뭐 나오냐?
정시 도착. 맑은 물을 따라 걷겠네.
일단 토템 토템 잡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때려박진 않을 것 같아. 토템 토템 잡지 않을까? 아, 이거 일, 체력 일 남은 거 너무 좀 손해봤다. 화면에 뜨는 채팅은 다음팟 트위치, 유튜브가 같이 뜨고요. 이 밑에는 아프리카예요. 보박당으로 혼소차를 뽑자고. 혼소차는 이 코스트인데 보박당은, 보박당은 삼 코스트 뽑는 거거든요. 어허이, 이런 평등이 있었구만. 평등이 있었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아까, 어, 이거를 아까 냈었으면 오히려 평등에 그게 잘렸겠다.
움직여야 해.
불정, 불정 나오면 딱 좋아. 어, 종자 나쁘지 않아.
종자야, 내게 오라.
최소 이 두 장이랑 바꿀 수는 있어. 도발! 그렇지. 이러면은 베스트야. 삼, 일로 이거 잡아야 되니까 사, 삼으로 이거 잡고 일, 일로 이거 잡을 테니까 이, 이가 살아서 이거를 잡거나 혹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어.
지금 시청자요. 다음 팟이 천 명, 트위치가 한 팔백 명, 아니, 아니, 아니. 유튜브가 팔백, 트위치가 이백오십, 아프리카가 한 이백? 아, 여기서 이거는 좀 아쉽다, 그지? 아, 저건 좀 아쉽다.
정 그러시다면,
잠깐만. 이러면 얘가 이거를 쳐야 되니까, 어, 이득각은 안 나오네. 그냥 이거 잡자.
정 그러시다면.
한 장 왜 안 쓰지, 이거? 사사, 과연 엉뚱이가 어디를 치나요? <laughs> 그냥 치네. 아, 아, 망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에, 추천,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합니다.
스마미생이님 아홉 개 선물 감사합니다.
스마미생님 별풍선 아홉 개 고마워요.
방어태세 완료.
음, 진 거 같아? 그지? 상대 핸드 두 장이나 있고. 명치 오나요? 야, 명치 달리나요? 사슬 뽑으면은 모른다. 두 장을 아끼네. 뭘까? 저 두 장이 뭐길래 저렇게 아끼는 걸까? 도발! 그런 거 아니야? 막 경기장 입장 막 이런 거 아닐까?
마법의 후예들을 상대해라.
아, 손에 용족은 없어요. 자, 이 상황에서 내가 어, 뭐가 나오면 좋지? 아, 몰라. 보박닥이나 나와라. <laughs> 보박닥 범폭이 답이다. 그래, 답은 범폭이다. 아, 각각 각각. 이게 아니거든. 천리안 쓰면 뭐 나올 수 있지? 아휴, 여덟 장, 일곱 장 남았네. 상대 핸드가 너무 많아서 <laughs> 졌다고 보면, 졌다고 보면 되겠다. 아유, 꼼꼼하게 정리하시네. 자, 드디어 핸드가 나오나요? 저거 무슨 카드일까? 간좀이었어. <laughs> 간좀이었어. 아이씨, 근데 나는 한포야. 응, 갓좀이었어, 갓좀. 시가제는 투기장만 하나요? 그렇습니다.
내가 이제 뒷심이 없어. 내 덱에 남은 카드가, 예, 뒷심이 없어서 상대 카드가 어지간히 안 좋지 않은 이상 내가 이기기 힘든데 상대 핸드 안 내는 거 보니까 어지간히 안 좋은 카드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살짝 든다? 어? 어지간히 안 좋은 카드인가 봐, 상대도. 시가제 투기장 강의 새로 안 찍나요? 제가 이제 뭐 강의를 할 만큼의 실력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뭐 즐겜류죠. 아, 지능검 떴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까지가
식빵님은 살아오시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은 언제신가요?
가장 기뻤던 순간?
지지 브로.
글쎄요. 순간순간이, 매 순간순간이 이제 뭐 이렇게 기쁜 순간이 많았는데, 어, 가장 기쁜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내 남은 인생에서 분명히 지금까지 있었던 일보다, 음, 더 기쁜 일이 있지 않을까? 오늘보다 나은 내일, 내일보다 나은 모레, 모레보다 나은 미래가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라고 믿읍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으악! 으악! 고대의 저주! 야, 이거 나가자 그냥. 내가 계속 할 필요 있냐? 아, 잠깐만. 상대 카드나 구경하면서 임마 이거 다음 판에 또 만날 수 있거든? 음, 어차피 상대 카드나 좀 구경하자. 요르문가르. 킬각은 잡혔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 턴 더 사나? 에이! 에, 에, 졌다. 야, 카드나 좀 구경하고 나가자. 왜냐하면 이게 구승이기 때문에 만났던 사람 또 만날 수 있어. 신성화 있네. 좋아. 그럼 신성화, 평등, 지능검, 울다만, 고승꼬. 뭐야, 다 있잖아, 씨. 없는 게 뭐야.
없는 게 뭐야? 다 있잖아 그냥. 담배 한 대 피고 하자. <laughs> 젊어지고 또 만날 것 같아. 이럴 때 담배 타임을 해야 돼. 이럴 때, 어, 어? 저, 저, <laughs> 여러분, 이럴 때 담배 타임 하는 겁니다. 저는 양심 없는 친구 만나면은 괜히 막, 어, 아둥바둥 거리지 말고 담배 타임을 해, 그냥.